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가 꼭 비우고 버려야 할 것이 있지요. 반드시 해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 앞에서의 큰 자 의식이죠. 부유한 채 하는 게 아니라 부유한 자, 부자로 생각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 오늘 말씀이 십칠 장인데 십육 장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예가 있지요. 이 부자는요, 본인이 큰 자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 의식이 얼마나 셌는지 지옥에 가서도 자기 말발이, 자기 말이 먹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말이 어필이 돼야 되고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브라함 품에 안, 품에 앉은 그 나사로 그를 뭐 현세에 보내야 한다는 둥, 자기 혀에 물을 찍어서 시원케 해야 한다는 둥. 자, 우리가 주님 앞에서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 십 절에 정확하게 나오죠? 무익한 종이에요. <laughs> 무익한 종. 무익한 종이라는 뜻은 쓰잘데기 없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뭐 주의 일에 유용하다 이런 생각을 처음부터 버리라 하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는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내가 주님께 헌신, 충성, 봉사해야지. 근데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어, 엄밀하게 따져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대체 유용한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완전하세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의심하지 마십시다. 완전하세요. 완벽하세요. 영광도 충만하세요. 이게 다 충만한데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들, 그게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혜택이 있겠습니까? 도움이 있겠습니까? 없다니까요. 아니, 모자란 게 있어야지 뭐 플러스가 되는 거 아닙니까? 완전한 영광인데 우리가 무슨 영광을 돌린다 한들 그게 어떤 하나님 앞에서 유용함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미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를 사랑하시죠. 다만 우리가 그 혜택을 받아야 되는 거죠. 우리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니까요. 왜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낮고 천한 곳에 오셨겠습니까? 그러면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겠어요. 주님의 말씀을 보면 어, 처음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나를 따르라 하셨어요. 내 너희, 너희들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리고 거의 마지막 말씀도 나를 따르라. 제자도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근데 뭐 주님께 유용하기 위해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죽습니다. 정확하게 알아야죠. 안 따르면 죽는 거예요. 그게 우리예요. 왜냐? 우리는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루 세 끼 밥 먹잖아요. 생명을 주셔야지 살잖아요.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도움 없으면 안 되니까 내가 함께 할게. 너 따라올래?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처음부터 우리는 유익한 자가 아니고 무익한 자다. 그렇게 생각해야죠. 근데 교회 생활을 오래 하고 믿음 생활을 제법 하게 되면 본인이 되게 큰 자로 알아요. 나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 참 안 될 의식인데 그래요. 제가 지난 교회 십 년 차쯤 되어졌을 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어떤 젊은, 젊지도 않죠. 저보다는 조금 나이 많은 듯한 한 분이 올라타가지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데 그때 뭐 몇몇 권사님들도 함께 했죠. 제가 교구 맡았을 때였으니까. 근데 그분이요, 저를 보더니 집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집사님 <laughs> 그러면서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몇 층 뭐 이렇게. 근데 그때는 제가 웃는 척 했지만 마음이 확 상했습니다. 어, 내가 이 교회에 이 정도 오래 있었고 나 목사 안수 받은 지 꽤 됐는데 왜 이러셔?
제가 그때를 왜 기억하냐면 그 마음이요, 또렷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요, 그 섭섭한 마음이 확 올-, 그게 뭐 대단하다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분이 새가족일 수도 있고, 저는 그분을 아냐고요. 모르잖아요. <laughs> 저도 모르는 분이었는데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랬더니 주변에 있는 권사님들이 막 웃고 그랬었거든요. 그게 뭐가 창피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상황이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제 마음이요, 너무 상하더라고요. 우리가 그런 마음들이 없지 않다는 거죠. 누가 내 직분을 잘못 얘기했을 때 마음이 상하다라고 말하는 권사님의 고백을 제가 <laughs> 기억해요. 이게 섭섭한 거예요. 이제 조금 있다가 피택을 받잖아요. 근데 권사 피택 받은 분에게 집사라고 하면 그거 굉장히 마음이 상한대요. 장로 피택 받았는데 장로라고 안 불러주면 굉장히 마음이 상하는 겁니다. 왜 그래요? 내가 무익한 종인 것을 잊은 거죠. 잊은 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저 인정해 주니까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내고 활동을 하고 하는 것이지, 우리는 솔직히 무익한 종이에요. 우리, 우리가 큰 자인지 작은 자인지 한번 본문을 잠시 살펴보십시다. 일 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다 같이 읽습니다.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이 절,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아멘. 지금요, 여기 보니까 작은 자가 나오잖아요. 작은 자 중에 하나. 이 작은 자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십육 장에 나오는 나사로입니다. 부자가 볼 때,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자주색 옷을 입을 수 있는 부자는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엄청 돈 많은 사람이에요. 아마 유대에서 랭킹 일, 이 위를 다투는 부자라는 뜻입니다. 왜냐? 이 자주색 옷은요, 로마의, 로마의 고관들만 입을 수 있고, 유대에는요, 왕족, 귀족만 몇몇만 특별히 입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은요, 뭐 그냥 부자, 조금 부자 이게 아니고요, 삼성 재벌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 돈 많은데, 아니 거지가 내 눈앞에 보인다? 얼마나 하찮겠습니까? 진짜 그렇게 봤거든요.
근데 그를 실족하게 한 자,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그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면 네가 연자맷돌 메고 너 바다에 빠져서 죽는 게 낫다. 왜? 그 대가. 그렇게 실족해 했기 때문에 네가 받는 대가가 벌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 너도 작은 자인데 네가 도대체 내 앞에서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기에 작은 자가 어디 있어요? 오십 보 백 보죠. 도토리 키재기죠. 하나님 앞에서는 다 티끌이에요. 티끌. 돈이 있건 없건 무슨 얼굴이 잘난 연예인이건 아니건, 연예인 얘기하지 마야지. 그 전에 교회도 연예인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 대단한 줄 알더라고요. 자, 어, 삼 절과 사 절을 주목해 보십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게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지금 너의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그러니까 성도가 죄를 범했어요. 근데 똑같은 죄입니다. 똑같은 죄. 그 죄가 그 죄인 거예요. 근데 그 죄 가지고 용서해 주시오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요, 그거 진실된 마음으로 한 게 아니에요. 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동일한 죄를 또 짓는 거예요. 그날인데 내가 죄 용서해 달라고 해놓고서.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가 거짓말을 했는데 용서해 달라고 그래서 용서했는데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또 와가 또, 또 거짓말해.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용서해 달라고 그래. 용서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지금 성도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쁜 놈이죠. 사기꾼 아니에요? 같은 사안에서 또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 예, 상황이라는 것이요. 근데 같은 날에 일곱 번이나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주겠냐는 거예요. 용서하겠습니까? 용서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죠. 근데 용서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네가 용서받았지 않았냐 이 얘기예요. 지금 무슨 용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처럼 악한 존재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죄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대목에 나오면 우리는 고개를 숙여야 되는 거예요. 용서받았다고 해서 그냥 용서해 준 거지. 죄가 죄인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그 피로 우리를 덮은 것뿐이에요. 우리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무리 뭘 해도 걸레는 걸레잖아요. 걸레가 어떻게 수건이 됩니까? 더러운 걸레는 아무리 빨아도 흔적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다니까요. 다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에 삶아버렸으니까 있지만 그 흔적과 그 모습은 똑같아요. 재벌로 개줍니까? <laughs> 똑같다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여겨주시는 거죠. 그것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용서를 받았는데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입니까? 제가 이렇게 설교하고 예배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좀 거룩하게 보시나 본데 더러워요. 더러워. 진짜 더러워요. 다 더러워요. 맞잖아요. 죄인이니까. 근데 우리는 남의 죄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매몰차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하라고 그랬어요. 일흔 번씩 일곱 번. 여기 일곱 번 나오잖아요. 일곱 번 완전수라고 해서 스스로가 아, 이 정도 용서해 줬으면 됐지 뭐. 아니라니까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보면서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사람 면접을 보면 아유, 보기도 싫죠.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있나. 그게 당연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싫잖아요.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는 그런 자녀 보고 싶지도 않죠. 부모인데도 그런 마음이 듭니다. 당연해요. 그런데 그 인간 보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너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보며 용서하라는 겁니다. 이게 무섭지 않습니까? 왜요? 네가 무익한 종이야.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오 절부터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여기 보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원문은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게 이제 영어도 완료형이거든요. 믿음이 주어진 거예요. 적어도 아주 적은 믿음 있잖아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은 사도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누구에게 말하는 겁니까? 오 절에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게 나쁜 뜻입니다. 아, 얘기 들어보니까 하루에 똑같은 사안으로 일곱 번이나 용서해야 돼? 우리 못해요. 이 뜻 아닙니까?
주님 앞에 개기는 거예요. <laughs> 지금 상황이 그렇잖아요. 누가 이렇게 하지? 어, 우리는 못하는데? 주께서 하라고 그랬는데 못합니다. 지금 이 뜻이에요. 근데 이들은 특히 사도들이라고 그랬어요. 열둘이라는 뜻이죠. 파송받은 자들이라는 뜻이죠. 그 정도 수준이 돼야 되는데 이들이 이렇게 물어보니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네들 믿음 있거든? 이 뜻이에요. 겨자씨만한 믿음. 주님 앞에서 훈련받고 함께하는 것 자체가 믿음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무슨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믿음이 크고 적고 이것으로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지 우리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요거를 정확하게 알라는 거예요. 믿음은요, 주님 앞에 있을, 주님 앞에 나올 믿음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왔잖아요. 예배자로 섰잖아요. 여러분 스스로가 이거 적은 믿음이다, 나는 믿음이 없어요, 그렇게 말하기 전에 이미 주님은 너 믿음 있다, 적어도 겨자씨만한 믿음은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그냥 실행하면 되는 거예요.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시고 행하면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는 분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주님이기 때문에. 도대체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뭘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laughs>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내 병도 고쳐주는 것이고 내가 믿음이 있어서 고치는 게 아니에요. 동행하시는 주님이 내 병도 고쳐주시고 내 기도 응답하시면서 내 자녀를 붙잡아 주시는 거 맞잖아요. 그죠? 그거를 꼭 기억하셔서 우리는 주님이 역사하시면서 함께 하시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래서 무익한 종이어도 괜찮아요. 왜? 주님이 유익한 주인이시니까. 그것뿐입니다. 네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하나가 우리가 큰 자의식, 예, 그것 때문에 이런 의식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요, 주님으로부터 사실은 무익한 종이므로 뭐 격려받을 이유도 없고요. 당연하게 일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주님은 자녀로 여기잖아요. 격려하시잖아요. 그래서 감사인 겁니다.
다시 한번 구 절과 십 절, 아, 팔 절과 구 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아멘. 기도합니다.